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이 리플의 씨이오죠. 브래드 갈링하우스가 트럼프, 미국의 이제 트럼프 대통령과 곧 회동할 계획이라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지금 기대감이 커지고 있고, 미국과 중국 또한 이 차 협상이 긍정적으로, 그쵸? 긍정적으로 진행이 되고 있으면서 가상화폐의 훈풍이 불어와주고 있는 상황에서 유월 십육일, 계속 언급드리는 이 유월 십육일이 가상화폐 역사의 turnaround 구간이 될 거라는 기대감이 커지고 있다. 그래서 관련돼서 대응 방법과 어떠한 이슈들이 있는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뉴스를 보게 되면 리플 씨이오 도널드 트럼프와 회동 논의설이라는 뉴스이고요. 자, 내용을 보게 되면 리플의 씨이오죠. 브래드 갈링하우스가 미국 대통령 도널드 트럼프와 곧 회동할 계획이라는 소식이 전해지며 주목을 받고 있는데, 이번 만남에서는 리플의 암호화폐인 엑스알피와 관련한 논의가 진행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다. 자, 그렇다 보니까 XRP 가격 폭등 기대감이 커지고 있는데, 만일 두 사람이 실제로 회동을 한다라면 엑스알피와 그리고 전체 암호화폐 시장의 획기적인 정책을 논의하는 자리로 이어질 가능성이 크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두 사람의 만남이 이 시장으로부터 관심을 불러일으켜서 XRP 가격 상승으로 이어질 가능성을 제기하고 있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실제로도 엑스알피는 과거에 유사한 상황에서 큰 반등을 보여줬었고, 일월 삼십일일 갈링하우스와 트럼프 회동한 직후에 엑스알피가 삼 점 일삼 달러까지 상승한 뭐가 있다? 사례가 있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당시에 이제 갈링하우스는 미국 전략적 암호화폐 준비금 엑스알피를 포함하는 방안에 대해서 트럼프와 이제 대화를 나눴었고, 암호화폐 산업은 지금 이 순간 공동의 목표를 이루기 위해 협력한다라면 커다란 도약을 이룰 기회가 있다며 좁은 접근 방식을 지향해야 한다고 주장을 했다. 그래서 특히 이제 디지털 자산은 서로 배타적일 필요가 없이 제로섬 게임이 아니라는 점을 강조하면서 파편화된 암호화폐 생태계 내 협력을 촉구했다라는 거죠. 자, 그렇다 보니까 트럼프의 암호화폐에 대한 관점이 또 변화가 생겼는데, 트럼프가 이제 블록체인 기술을 혁신과 기업가 정신을 촉진하는 핵심 요소로 인식을 하기 시작을 했고, 그리고 갈링하우스는 그렇게 언급을 했다. 과거 암호화폐와 긴장 관계를 보였던 전 대통령 누구예요? 바이든 행정부 때와는 다른 태도라는 게 중요한 거죠. 그쵸? 자, 그래서 일각에서는 이 소식 자체가 XRP 및 암호화폐 시장 전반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기대를 갖고 있다라는 거죠. 자, 좀 정리를 해보면 결국 이제 리플 씨이오는 근 사 년간이죠. 거의 뭐 한 사 년간, 그쵸? 근 사 년간 리플을 지독하게 괴롭혔던 소송에 대한 마무리를 강력하게 어필할 것으로 좀 추론이 되고 있고요. 그에 따라서 이제 이티에프, 그쵸? 이티에프 승인에 대한 언급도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는 관점이에요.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 같은 경우에도 미국 전략적 암호화폐 준비금에 대한 쌍방 합의점을 찾아갈 것으로 예측이 되는데, 만약 이렇게 된다라면 법적 불확실성이 어떻게 돼요? 해소가 되는 거죠. 해소. 그쵸? 해소가 될 것이고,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이 리플이 지금 미국 내에서 차지하고 있는 점유율과 인식이 상당히 좋아졌고요. 미국의 대표적인 코인이라고 언급될 만큼 엄청난 점유율을 자랑하고 있다. 그래서 이미 세계적으로도 이 리플을, 그쵸? 세계적으로도 이 리플에 관심이 뜨거운 상태이기도 하고, 그리고 어, 미국의 왕인 트럼프까지도 현재 친 비트코인 스탠스로 몰아붙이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앞으로의 파급력과 몸집이 나날이 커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된다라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현재 시장에서는 현재 이 리플과 그리고 트럼프, 그쵸?
이 트럼프의 회동 계획을 굉장히 긍정적이게 풀이를 하고 기대를 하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미국이랑 중국, 그쵸? 무역 협상의 기대감 때문에 비트코인도 최고치 근접을 하면서 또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기도 하고, 최근에 이제 트럼프랑 머스크가 사이가 틀어져가지고 거기에 대한 시장에서도 크게 하락하는 반응을 보였었는데, 다행히도 지금 갈등 완화의 조짐이 보이고 있으면서 그 하락했던 추세가 다시 말아 올려주는 모습을 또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비트코인의 신인 마이클 셀러 역시 계속해서 추가 매수를 하면서 어마어마하게 지금 비트코인을 모아가고 있는 상황이기도 하고, 역시나 지금 중요한 거 이천이십오 년 XRP 이티에프 승인에 대한 어, 관심사인데 지금 확률이 구십 퍼센트까지 증가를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사실상 지금 이티에프 승인이 될 거라고 예상이 되고 있는 관점인데, 자, 이게 대박인 게 뭐냐면 이천이십오 년 XRP 승인이 이루어질 가능성이 구십 퍼센트 상승했고, 이는 오월 초 대비 무려 여러분들 이십 퍼센트가 증가한 수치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투자자들의 기대감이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갈링하우스는 이러한 흐름이 암호화폐 시장을 제도적 자산군으로 정착시키는 결정적 계기라고 지금 평가를 하고 있고요. 자, 이티에프가 이제 승인을 받을 경우에 비트코인이 기준에 어, 가격이 백삼십일 퍼센트가 상승했던 선례를 봤을 때에 어, 통상 이제 비트코인이 일 퍼센트 정도 상승하면은 알트코인들은 삼에서 사 퍼센트 정도 상승을 하는데, 그거를 감안했을 때 백삼십일 퍼센트의 세 배에서 네 배 되는 상승률이 리플이 나와줄 거라고 또 기대가 되는 관점이기도 하죠. 자, 뭐 역시나 가장 중요한 거, 그쵸? 유월 십육일 리플과 에스이씨 간의 소송이 이제 중요할 텐데, 자, 만약에 유월 십일일 날 긍정적으로 재판이 마무리가 된다라면 십칠일 날, 다음날 십칠일 날인 XRP 이티에프 승인에 대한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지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유월 십육일을 굉장히 기대를 해야 되고, 그리고 유월 십육일 날 이렇게 정상적으로만 승인이 된다라면 진정한 알트코인의 불장이 올 것으로 기대가 된다라고 여러분들에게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XRP 차트를 보게 되면 최근에 이제 뭐 머스크랑 트럼프에 대한 갈등 때문에 어 잠시 또 삼천 원을 돌파 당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다가 다시 한번 말아 올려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 저는 개인적으로 지금까지 흐름 굉장히 좋다고 보여지고 있는 관점이고, 이제 여기서 요 라인을 어, 뚫어가느냐, 이 넥라인을 뚫어가느냐 못 뚫어가느냐가 굉장히 중요할 것 같고, 만약에 이 라인을 뚫어낸다라면 삼천이백오십 원 구간을 돌파하는지, 그리고 돌파하고 난 후에 안착하는지 여부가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자, 삼천이백오십 원짜리 이 돌파 여부가 왜 중요하냐, 여기에 굉장히 매물대가 많이 있기 때문에 이 라인을 돌파해주고 안착해주고 다시 한번 이 상승 추세 라인을 돌파해주는 그림이 나와줘야 다시 한번 사천 원을 돌파하고 전고점 구간까지 갈 수 있다라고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하지만 삼천이백오십 원짜리 결국 돌파하지 못하고 다시 한번 꼬꾸라지게 된다라면 이번에는 예, 전 저점 구간, 이 꼬리 구간인 이천오백 원까지 쌍바닥 체크를 하러, retest를 하러 내려갈 가능성이 있다라는 것도 여러분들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